주의 사랑, 주의 능력 더욱 부어주소서. 내 삶 가득 주님으로 더욱 채워주소서. 주 경배합니다. 내 마음 다해 주 경배합니다. 내 뜻을 다해 주 경배합니다. 내 힘을 다해 오 나의 주님, 음, 나의 주님. 주의 사랑, 주의 능력 더욱 부어주소서. 내 삶 가득 주님으로 더욱 채워주소서. 주 경배합니다. 내 마음 다해 주 경배합니다. 내 뜻을 다해 주 경배합니다. 내 힘을 다해 오 나의 주님, 오 나의 주님. 주의 사랑, 주의 능력 더욱 부어주소서. 내 삶 가득 주님으로 더욱 채워주소서. 주 경배합니다. 내 마음 다해 주 경배합니다. 내 뜻을 다해 주 경배합니다. 내 힘을 다해 오 나의 주님, 오 나의 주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시간이 되었으므로 주님의 성호를 크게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문화복지 봉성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모아 아버지 앞에 나와 찬송하며 예배하며 존귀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금성교회를 축복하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셨사오니 우리 아버지여 구원의 방주되게 하시고 이 지역과 이 사회 나라 민족을 우리 아버지 살리는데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복된 교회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순서 순서를 주님께서 받아 주옵소서. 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칼 같은 말씀, 불의 말씀으로 주님 이 시간 선포될 때 그 말씀이 우리 심령의 심지에 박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아버지의 종을 붙잡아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옵소서. 그 말씀이 지혜로우며 은혜로우며 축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보내어 유경에서 우리를 건지시겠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이 시간 아버지 떨어질 때 아멘으로 경배하게 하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말씀을 통하여 만져봅니다. 말씀으로 느껴봅니다. 하나님의 전율을 느끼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만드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살리셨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주여 말씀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빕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 다문화 복지봉사방송 섬기고 있는 홍순면 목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순창 금성 몸된교회 우리 박상식 목사님 이하 사모님, 성도님들 초청해 주셔서 세워주셔서 또 감사를 드립니다. 또 먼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자, 저희들이 하는 스타일은 또 달라요. 그러니까 용서하시고, 저도 목사님과 같은 통합측이네요. 예, 근데 사도신경이 요즘 많이 바뀌었죠. 통합은 또 새로 개혁이 됐는데 또 달라요. 그러니까 사도신경들은 어, 본인들이 묵상하는 시간 가질 때 하시고 저희들이 진행하는 거를 짧게 해야 되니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찬양을 드릴 테니까 묵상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조주 구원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시고 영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갖은 고난 고통과 죽음 권세 승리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다시금 승천하시며 재림의 구주로 우리가 마지막 때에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다문화 복지봉사방송 성결사역을 통해서 순창 금성몸된교회 아버지 저희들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옵기는 먼저 이 땅에 세우신 우리 박상식 목사님에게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되시고 말씀의 능력이 있는 교회가 되게 되시고 나눔이 있는 교회가 되어 주시고 죽어가는 영혼들, 무너져가는 삶들이 다시 소생케 하는 기쁨과 즐거움과 아버지 희락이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사역을 잘 감당하는 모든 중직자들이 되게 하시며 교회와 성도들의 사역을 통해서 많은 영혼이 주님께 돌아와 아버지 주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의 삶 속에 주님이 늘 동행하여 예배로 오직 예수로 말씀으로 믿음으로 은혜로 기도와 찬양과 부활의 신앙으로 재림의 신앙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승리하는 아버지 우리 아버지 금성몸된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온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받고 잘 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일어나게 우리 하나님 이 시간 앞으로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귀하신 우리 박상식 목사님을 통해서 온 열방과 세계 속에 쓰임받는 귀한 주의 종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 일을 이끌어가시는 우리 형님 되시는 박창대 목사님과 함께 아버지 사역하고 도와주는 사모님과 성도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베푸시기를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을 한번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 사랑합니다. 나의 마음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요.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네게 축복 더하노라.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오 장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신약 삼백구 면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갈라디아서 오 장 다 찾으신 줄 믿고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격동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우리 최명철 목사님 모시고 하나님 말씀 선포하실 때 국회 성경방송 또 아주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고 계세요. 우리 또 다문화복지방송에는 대협력 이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을 성령으로 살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선포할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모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아, 예수의 이름으로 어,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상식 목사님, 박
크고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